KBS 1 1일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12회는 맹공이 박하나, 구단수 박상남, 서민기 김사건, 강진아 이연두 등 주요 인물들의 얽히고 설킨 감정과 예측 불허의 사건들이 펼쳐지며 흥미를 더한다. 서민기와 강진아의 격렬한 갈등. 12회는 서민기와 강진아의 격렬한 감정 싸움으로 시작된다. 서민기가 맹공이를 칭찬하는 모습에 질투심을 느낀 강진아는 그를 비난하고 서민기는 이미 헤어진 사이라며 선을 긋는다. 두 사람의 대화는 맹공이를 둘러싼 질투와 오해, 그리고 과거의 관계까지 거론하며 격렬하게 전개된다. 강진아는 서민기와 자신의 급이 다르다며 분노를 표출하고 서민기는 강진아의 진심을 의심하며 반박한다. 가족 간의 갈등과 반효정의 충격. 양가 할머니의 허리 부상 소식은 가족 간의 갈등을 부각시킨다. 양미경은 할머니의 상태를 걱정하지만 가족들은 각자의 일에 바빠 무관심한 모습을 보인다. 양미경은 할머니의 노력이 무시된 것에 분노하며 가족들의 무책임함을 질타한다. 반효정은 큰 충격을 받고 자신의 책임을 반추한다. 구단수의 위협과 맹공이의 당황. 회사 밖에서 만난 구단수는 맹공이에게 위협적인 말을 퍼붓는다. 구단수의 변덕스러운 태도에 맹공이는 당황하고 두 사람의 대화는 과거의 갈등과 디자인 권한 문제로 이어지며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미스터리한 디자인 할리. 맹공이는 우연히 만난 최수린과 할리라는 디자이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다. 할리의 디자인에 대한 찬사와 함께 할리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이 드러나며 미스터리가 더해진다. 주변 사람들은 할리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하며 맹공이와 대립한다. 이은영과 박타미의 어색한 재회. 이은영은 박타미를 찾아가지만 두 사람의 만남은 어색함으로 가득 차 있다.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감정이 교차하며 두 사람의 관계 회복에 대한 기대와 불확실성이 동시에 드러난다. 맹경술의 충격적인 예언. 맹공이는 맹경술에게 카드점을 보게 되고 충격적인 예언을 듣게 된다. 맹경술은 맹공이의 앞길을 막는 거대한 장애물과 믿는 사람이 시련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며 마른 하늘에 갑자기 비가 내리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한다. 이는 맹공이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종합적인 평가. 12회는 인물들의 엇갈리는 감정과 예측 불가능한 사건 전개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다. 특히 서민기와 강진아의 갈등, 가족 간의 문제, 할리의 정체, 그리고 맹경술의 예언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배우들의 섬세한 감정 연기 또한 극의 몰입도를 더욱 높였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일부 개연성 부족이나 과도한 극적 설정은 아쉬움으로 남는다.